활수꽃게입니다. 1kg에 3마리씩 들어가는 특대 사이즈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은 활수꽃게입니다. 그리고 신안 자연산 민어 수치 지금 경매 중에 있고요. 조금 이따가 자세한 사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6, 7미뿐만 아니라 7, 8미, 8, 9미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정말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드디어 100미 참조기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는 100미 참조기고요. 가장 큰 참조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씩 제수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0미 전후짜리 참조기도 갖고 왔습니다. 지금 이 사이즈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집에서 막 드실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200미 전후 참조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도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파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바라파조기 갖고 왔습니다. 바라파조기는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되게 저렴하다 보니까 바라파조기도 인기가 정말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라파조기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좀 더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은 140미파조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 상자에 140ml씩 들어가 있고요. 파조기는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많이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정품에 비해서 저렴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20미 파조기입니다. 저희가 120미 파조기하고 120미 정품을 갖고 왔고요. 120미 파조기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상처가 나 있습니다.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흑산도 자연산 담치입니다. 담치는 중사이즈고요. 1kg에 12마리, 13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고추장 멸치고요. 최상급입니다. 절대 짜지 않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면은 볶음 멸치입니다. 보길도 볶음 멸치의 모습이고요. 최상급입니다. 짜지 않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다시멸치입니다. 보길도 다시멸치 최상급이고요. 한 박스에 1.5kg씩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고요. 그리고 문어입니다. 문어는 2kg에 3, 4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완도 돌문어고요. 저희 집 문어집입니다. 그리고 할새우입니다. 신안 할새우고요. 2kg에 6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소라입니다. 국내산 자연산 참소라고요. 2kg에 10마리에서 12마리 전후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국내산 홍어 싱싱한 맛 중간 완삭 판매하고 있고 건미역입니다. 완도 건미역 최상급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시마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보길도 건다시마고요. 400g씩 판매합니다.
그리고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간이 딱 맞아가지고 인기가 정말 좋고요. 러시아산 코다리는 가공 국내에서 했고 내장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내장을 제거하고 쪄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밥반찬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갈치 속젓입니다. 500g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 4kg는 원물 봉지로 갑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